올해 뉴스에서 많이 다루어진 단어 중에 갑질이 포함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에 직장갑질 119라는 단체가 직장 내 갑질 사례를 발표를 했는데요. 참 기막힌 내용들이 많이 있더군요. 내년에는 우리 사회 곳곳에 숨어있는 정말 그 갑질들의 뿌리를 뽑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근로기준법, 산업안전보건법, 산업재해보상보험법 등 이러한 갑질금지법 개정안이 오늘과 내일 국회 법사위 또 본회의 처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최혜인 노무사 연결해서 좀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이번에 그 직장갑질 119에서 여러 갑질 사례들을 발표를 하신 걸 제가 봤어요.
네.
그냥 읽어드릴게요. 우선 하나.
네.
청취자분들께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용 수위가 좀 높아서. 내가 오빠 같아서 그러는데 남친 만나면 콘돔을 써라. 이런 발언을 하는 직장 상사가 실제로 있어요?
네, 저희 직장갑질 119에 상담을 요청했던 사례예요.
네.
이분이 상사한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수위 높은 성희롱들을 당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회사에 문제 제기를 하자 그 상사한테 폭행까지 당했고요.
네. 네.
문제를 키웠다면서 회사는 피해자를 해고하려고 했었던 사례였어요.
하나 예만 들어도 지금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여러 제보들 많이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습니다.
방송에서 가능한 내용들로만 좀 추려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 싶은데요.
몇 가지 좀 유형을 분류를 해보면 노예처럼 부려먹는 갑질이 있어요.
네. 예.
상사가 입원했다면서 회사로 출근하지 말고 병원으로 출근해서 상사 간병을 해라.
예.
이런 것도 있었고 사장이 소유한 밭에서 고구마를 캐라. 이런 것도 있었고요.
고구마요?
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출근해서 고구마를 굽고 옥수수를 구워서 갖고 와라.
네.
이런 사례도 있고요. 그리고 갈취하는 것도 있는데 근로자가 일부 수당을 받으면 그중에 몇 퍼센트를 상납해라.
네.
이런 식의 갈취도 있었고 그리고 특히 회식 자리에서는 냉면 사발에 술을 마시게 하는 것도 있었고 술병으로 폭행을 하거나 아니면 손가락을 붙잡고 커터칼로 자르겠다고 위협하는 이런 폭행 갑질도 있었습니다.
네. 예. 예전에 뭐 그냥 무용담처럼 40, 50대 분들이 나 예전에는 이렇게 했었어라는 얘기들을 하시는 경우 종종 있긴 합니다만, 최근에는 그 직장 내 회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많이 좀 줄거나 유형이 달라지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 예전처럼 그냥 그대로 70년대나 유행했던 회식 문화라든가 갑질들도 여전히 신고되고 있다면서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특히 사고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폭탄주를 원샷시키기도 하고 그 음식물이 묻어있는 그릇에 그대로 술을 따라갖고 마시게 하기도 하고 회식 자리에서 특히 성희롱 발언이 많이 있기도 했고요.
네. 네. 네.
좀 심하면은 욕설을 하고 폭언을 하다가 폭행까지 하는 사례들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2018년에도 이런 일들이 있군요.
네.
아니, 회사 내에서 문제가 되는 것도 있지만 회사 밖에서 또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거는 공공기관 사례였는데 공공기관 이사가 선거에 출마를 했어요.
네. 예.
근데 본인 선거운동에 직원들을 동원을 했었고요. 그리고 회사 대표가 차를 닦으라고 세차를 시켰는데 그 차 주인이 회사 대표가 아니라 회사 대표의 부인이었어요.
네.
이제 대표의 가족까지 갑질의 가해자였던 거죠.
예. 이렇게 질문 드려볼게요. 그냥 극단적인 사례를 모아보니까 이런 것이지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좀 그렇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마음으로는 어떤 갑질들이 주로 어떤 직종이라든가 어떤 규모의 사업장에서 접수되고 있습니까?
네. 업종이나 규모에 따라서 또 일관성 있는 갑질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어떻게 터져나올지 모르는 일들이 자꾸만 터져나오고 있는 것 같고, 다만 특정 업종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에 기인한 갑질 패턴 같은 거는 좀 보이는 것 같은데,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올해 특히 정규직 전환 과정에서 벌어지는 갑질들이 있었고, 어린이집은 CCTV로 보육교사를 감시하면서 갑질을 하는 유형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말씀해 주신 그러한 내용들이 다 올해 접수가 된 거예요?
네, 저희가 7월부터 12월까지 6개월 동안 상담 사례로 들어왔던 게 1,400여 건이 있었고, 이번 주에는 그중에 가장 황당하고 엽기적이었던 거를 50개를 추려봤습니다.
네. 예. 6개월 동안이면은 이게 반년치네요. 1년치도 아니고.
네, 맞습니다.
그런데 6개월 동안 1,400여 건이 접수가 됐다.
네.
좀 통계적인 분석 같은 것들도 좀 해보셨어요?
이게 유형이 워낙 많고 겹치는 내용들이 있어서 통계적으로 해보기는 쉽지 않았어요.
예. 네. 직장갑질 119 최혜인 노무사와 좀 말씀을 좀 나누고 있는데요. 그러면 제가 직장에서 어떤 갑질을 당하거나 피해를 보고 있는 직장인이라고 한다 그러면, 노동자라고 한다 그러면 이 직장갑질 119에 어떻게 신고를 하면 되고 어떤 대응책을 그럼 제시를 해주십니까?
네.
저희는 직장갑질 119라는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서 실시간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 좀 더 정리된 내용이 필요하면 이메일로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갑질이라는 게 정의도 불분명하고 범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본인이 당한 것들이 갑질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것부터 조언을 좀 해드려요.
네. 네네.
그래서 어떤 법을 위반한 건지 얘기를 해드릴 수 있고 그 법을 위반했으니까 그 건은 어디에 신고를 해야 되고 신고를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모아야 할 증거들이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갑질의 형태에 따라서 적용되는 법이 다른가 보죠?
그쵸. 임금체불이나 부당해고 같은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으로 규율이 되는데 폭언이나 폭행 같은 거는 노동법보다는 형법으로 규율하는 게 좀 더 실효성이 있기도 하니까 적당하게 어떤 대응을 하는지 가장 적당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아, 예. 청취자께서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셨는데요. 저희한테.
네.
뒷번호 2830번 쓰시는 분께서 대학원생들도 직장인들만큼 많이 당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말로만 듣던 교수 갑질을 당했는데 분해도 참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것도 직장 갑질에 해당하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네, 저희 상담 들어오는 것들 중에도 대학원생이 교수한테 당하는 갑질들이 종종 있어요.
네. 예.
네, 대학원생이라는 지위가 근로자인지 아닌지가 불분명한데,
네.
그러니까 연구실 생활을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로 볼 수 있는 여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임금이 체불된다거나 폭행이 있다거나 하는 것들을 노동청에 신고하는 방식으로 해결해 볼 수 있는 여지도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건건이 구체적인 내용들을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교수들의 갑질도 굉장히 심각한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우리 사회가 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위계 질서가 좀 엄격한 사회이기도 하고요. 내부 고발을 했을 때 해고라든가 따돌림 등의 2차 피해 우려돼서 이런 직장 내 갑질은 음성적으로 퍼지고 지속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떤 제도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세요?
상담하다 보면 이제 폭행을 당하고 경찰에 신고까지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회사에 돌아가서 다시 가해자와 마주해야 된다는 게 굉장한 두려움이거든요.
예.
이런 사례처럼 일단 피해자가 원할 경우에는 가해자와 공간적으로 분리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었으면 좋겠고, 피해자한테 오히려 불이익을 줄 경우에 사업주를 처벌하거나 가해자를 직접 처벌할 수 있는 법적 장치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네. 그 법적 장치에 대해서 좀 여쭐게요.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으로 분류되는 법안들이 지금 있기는 하죠.
네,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어떤 법안들이 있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먼저 근로기준법 개정안은 직장 내 괴롭힘이 뭔지 정의를 하고 있어요.
예.
처음으로 직장 내 괴롭힘을 정의한 건데 직장 내 권력을 이용해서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피해를 주는 행위라고 정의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직장 내 괴롭힘을 금지하고 회사 안에서 괴롭힘 행위가 발생했을 때 사업주가 어떤 조치를 해야 하는지 정하고 있고요.
네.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서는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한 피해자가 정신질환이 발생했을 경우에 이것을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저희 시사본부에서 이런 부분들 다루면서 항상 얘기했던 게 법제화가 돼야지만 이것이 강제 규정으로만 돼야지 현장에서 적용이 좀 제대로 착착 될 수 있지 않나라는 것들을 계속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오늘 내일 상임위라든가 본회의에서 처리가 돼야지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어떻게 전망하세요?
글쎄요. 일단 9월에 환노위를 통과했고 여태까지 법사위에 묶여 있다가 지난주에 법사위 통과해서 이제 내일 27일자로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인데,
예. 네.
이제 근로기준법 개정안이 핵심인 것 같은데 사실 가해자를 직접 처벌하는 규정이 없고 그리고 그 피해자한테 불이익을 줄 경우에 사업주를 처벌한다라는 게 유일한 처벌 규정이거든요.
네. 예.
사실상 어떤 강제력이 있다기보다 선언적인 내용이 강하고 그리고 그 사업장 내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최소한의 규칙을 담고 있는 거여서 이게 그대로 통과되는데 무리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걱정도 좀 되네요. 그러면 제가 직장 갑질을 당한 사람이면은 내년에도 이 직장 갑질 119로 연락을 하면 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 이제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직장갑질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본인의 이야기를 하고 상담받을 수 있는 창구 역할을 계속할 거라서 언제든지 오픈 채팅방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상담 요청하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최혜인 노무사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